까꿍. 저는 지금 막 눈을 떴는데요. 비가 오고 날씨가 흐려서 매우 어둑어둑합니다. 어쨌든 그런 날씨에도 불구하고 촬영을 하러 가야 되니까 일단 씻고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빨리 잠을 깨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야 되는데 잠이 안 깨요. 씻어야 되는데. 아, 집에 있고 싶다.
자, 이제 잠을 다 깨고 화장을 하려고 앉았습니다. 선생님의 화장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빠바바밤 빰. 선생님은 여기에서 화장을 하고 출근을 한답니다. 짠! 이렇게 화장품들이 정리되어 있어요. 쪽은 <laughs> 보여줄 게 없어. 자, 빨리 닫고. <laughs> 자, 저는 지금부터 화장을 하고 멀쩡한 얼굴로 다시 우리 친구들 앞에 등장하도록 할게요. 뿅!
화장하기 전 쌩얼 투척. 짠! 출근 준비를 위한 화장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머리가 <laughs> 아직 이래요. 제가 똥손이라서 머리는 질끈 동여매고 미용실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지하철역까지 10분 정도 걸리는데요. 걸어서 항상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하고 있죠. 매일매일 비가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맑아서 다행히 우리 촬영하라고 날씨가 조금 햇빛이 나서 좋은데 조금 이따 저녁에 다시 비가 올 거라는 예보가 있어서 좀 걱정이에요. 쌤의 친구 고양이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뚠아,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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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아. 아, 저기 있다. 뚠뚠, 뚠뚠 언니 보고 있었어. 뚠뚠아. <laughs> 우리 뚠뚠이 착해. 언니 보고 내려왔어. 간식 먹자. 간식 먹자. 이리 와. 간식 먹자. 오, 배고팠어. 일로 와. 알았어. 아이고 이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잘라줄게. 얌체 어디 갔어, 뚠뚠아?
이것도 먹어. 뚠뚠아, 저기 가서 먹자. 일로 와. 뚠뚠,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언니 갈게, 안녕. 뚠뚠이한테 간식을 줬고요. 그리고 지하철역 앞에 왔습니다. 선생님 집은 연구실과 촬영 스튜디오가 있는 곳이랑 좀 멀어요. 지하철 타고 50분? 그런데 워낙 이렇게 오래 출퇴근을 해서 많이 익숙해요. 난 튼튼하니까. 계단이 많은데 저는 계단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두 칸씩 올라가는 걸 엄청 좋아해요. 자, 저는 지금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이제 미용실로 가려고 합니다. 미용실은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어서 금방 도착해요. 도착! 안녕하세요. <laughs> 추한 모습까지 다 보여주는 거야. 똥머리 칭찬 엄청 받았는데.
아, 진짜요?
머리 흐트러질 염려가 없으니까 마음이 너무 편한 거예요.
그쵸, 맞아.
거울 안 봐도 되고 앞머리만 이렇게 쓱쓱 하면 되니까. 저희 조교가 편집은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 그냥 막 아무거나 다 찍어오라 그랬거든요.
네. 아니면 그냥
감사합니다. 이히. 자, 저는 미용실을 나와서 다시 열심히 연구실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미용실에서 연구실까지는 걸어서 5분에서 10분 사이? 아, 귀 간지러. 누가 내 얘기하나 봐. 네. 도착했습니다. 선생님의 연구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로 들어오면 이렇게 선생님의 촬영용 의상이 보이는데 핵심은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돌아서 옆으로 가면 조교 선생님의 책상도 보이고요. 여기가 선생님의 자리인데 깨끗하게 치우고 <laughs> 보여줄까 하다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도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뭔가 어지러운 짐들도 보이고요. 빠바바바바 <laughs> 화이트보드도 보이고, 그리고 짜잔! 진짜 많은 옷은 여기에 있습니다. 색깔이 어마무시하죠. 자, 여기도 선생님이 어제 촬영을 하고 <laughs> 의상들을 너저분하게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 뒤에는 선생님이 잠시 휴식을 취하는 라꾸라꾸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부끄러워. 커피를 마시는 장소입니다. 참고로 이 네스프레소는 예전에 수박씨 그 선생님들 강사총회에서 경품 행사를 할 때 선생님이 2등에서 탄 거예요. 짱이종. 아, 너무 힘들어. 자, 저 앞에 회색빛 건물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선생님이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 강의를 촬영하는 스튜디오입니다. 선생님 걸음으로 걸어서 한 5분에서 6분? 6분에서 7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다 왔어, 다 왔어. 맞아, 여기는 지문을 찍고 들어가야 돼요. 뿅. 출근.
어서 오십시오.
진짜 진짜 도착했습니다. 9번 방으로 올라갑니다. 슉슉슉. 도착! 9번 스튜디오. 자, 선생님이 주로 사용하는 스튜디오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칠판이 정말 길죠. 그리고 마지막 단장을 할 수 있는 거울도 보이고요. 그리고 선생님을 예쁘게 담아주는 카메라가 여기 있습니다. 카메라. 여기는 탈의실의 모습인데요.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왔겠죠? 촬영용 의상으로 갈아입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용 의상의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선생님은 아래에 바지를 입고 있어요. <laughs> 아래쪽이 나오지 않는다는 그 함정을 이용해서 바지를 벗지 않습니다. 이제 의상도 갈아입었으니까 열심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의상으로는 촬영이 모두 끝났고요. 짠! 자, 이 옷은요. 내 스타일. 선생님이라고 쓰여져 있는 옷인데 이거 사실 뒷면이 더 중요하거든요. 네 성적에 잠이 오냐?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항상 내가 하고 싶은 말. 네 성적에 잠이 와? 잠이 오냐고.
크로마 촬영을 하는 곳입니다. 크로마 촬영은요, 화사하게 나와야 돼서 이렇게 큰 조명들도 설치되어 있고요. 선생님이 요 앞에 서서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 뭔가가 있는 것처럼 촬영을 하면 능력 있는 편집자님들이 여기에 CG도 넣고 그래픽도 넣고 해서 강의를 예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선생님 이제부터 크로마 촬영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드디어 오늘의 촬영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크로마도 촬영하고 전자칠판도 촬영하고 판서도 촬영해서 조금 다른 날보다 조금 더 피곤한 것 같은데요. 일단 피곤한 가장 큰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밥을 못 먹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분명히 밝을 때 촬영을 하러 왔는데 시간이 지나 밤이 되어버렸어요. 연구실로 가서 촬영 의상도 꺼내놓고 마무리를 할 일이 있어요. 촬영이 끝나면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에요. 아, 배가 너무 고파. 12시에 밥 먹고 지금 8시까지 밥이 뭐야. 물도 안 마셨으니까. 집에 가는 길이에요. 조금만 더 가면 고양이들이 지내는 곳이 있는데 고양이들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환자! 환자 거기서 뭐해? 이 아이는 환자입니다. 처음에 많이 아팠던 아이라서 환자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줬는데요. 다른 고양이들을 좀 괴롭혀서 저한테는 좀 많이 혼나요. 그래도 밥은 먹여야 되니까. 많이 먹어. 뚠뚠이 어디 갔어? 뚠뚠이 내 친구 뚠뚠이. 고양이들을 만나서 간식을 주고 나면 진짜로 저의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 신난다. 집에 가야지. 저는 자기 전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커피를 한 잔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커피를 마시고 자도 1분 안에 잠이 드는 사람입니다. 커피를 들고 신나게 퇴근하고 있습니다. 집에 다 왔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안녕! 윤미 선생님의 일상 브이로그 잘 봤는지 모르겠어. 앞으로도 하이에서 윤미 선생님에 관련돼서 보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면 윤미 선생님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찍어보도록 노력한다고 하시니까 우리 친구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고 좋아요 꾹 절대 잊지 말아줘. 나는 참 내 소개를 안 했구나. 나는 피터 윤이라고 하고 중세시대에 사는 청소년이야. 앞으로 또다시 기회가 있으면 우리 친구들 찾아오도록 할게. 항상 건강하고 윤쌤이랑 같이 열공하기 바래. 안녕!